자, 25년 8월 5주차 나도기획자 요약. 첫 번째 질문. 민첩에만 치명타 붙어있는 거 말이 안 됨. 힘, 체력, 지력에도 붙어야 됨. 답변. 향후 확장될 콘텐츠를 위한 던전 전용 디버프와 주인공 2차전지 캐릭터의 보조 특성을 활용한 신규 능력에 대한 R&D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행 과정에서 말씀해주신 의견도 함께 검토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6전 50억 한도 풀어주세요. 답변. 6위전 판매 금액 상한 조정은 추가 검토 후 게임에 반영할 예정. 세 번째 질문. 소지금액 30억 한도 풀어주세요. 소지금 한도는 풀어줄 계획이 없음. 네 번째 질문. 6위전에 아이템을 묶어서 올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를 들면 풀바투. 풀바투가 피스가 5개잖아요. 갑투, 변두리 해서 5개잖아. 이걸 요즘에는 풀바투가 너무 싸. 그래서 이걸 6전에 한 번에 올릴 때 통으로 팔고 싶은데 뭐 합쳐서 통 세트로 20억, 풀천나 묶어서 뭐 16억 이런 식으로 묶어서 팔 수 있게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를 만들려면 아이템 자체를 묶을 수는 없고 아이템을 티켓으로 바꿔야 된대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상자로 바꿔야 되는 거야. 풀바투 상자로 바꿔야 되는데 이런 시스템을 만들었을 때 생기는 오류라던가 그런 것들 때문에 만들기가 어렵대요. 그래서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다섯 번째 질문. 생산시설 물건 제작 완료되면 알람 오게 해주세요. 답변. 생산시설 제작 완료 알람은 기능적으로 구현이 가능한 것으로 확인되어 게임 내 적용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 퀘스트 목록 정리 및 가이드 강화. 커다란 퀘스트들끼리 나눠서 한 번에 볼 수 있게, 그리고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UI를 개선해달라. 답변. 메인 퀘스트 카테고리를 재정비하고 연계 퀘스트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여 퀘스트 진행에 목표의식을 부여하고 캐릭터 성장을 지원하는 보조 역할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또한 검색 및 즐겨찾기 기능을 추가하여 편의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라고 답변했고요. 인게임에서 오토를 신고할 수 있는 편의 기능이 추가되어야 함. 답변. 모든 신고 및 문의는 고객센터 이메일 문의를 통해서만 접수 및 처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매크로 이용자 확인 및 조치에는 일정 시간이 소요되므로 기타 다른 경로를 통해 처리 결과를 안내드리기 어렵습니다. 게임 내 신고 기능은 도입 계획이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 라고 해서 일곱 번째 질문까지 이렇게 답변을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나도기획자 이렇게 봤고요. 자, 그 다음에 거상뉴스. 이번에는 하나만 준비를 했어요. 하나가 좀 커다란 그게 있었기 때문에.
자, 파란만장 거상에 백호 이여부님께서 게시글을 올려주셨네요. 댓글 149에다가 조회수 5천, 약 5천 정도라서 이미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시긴 했을 거예요. 했지만 그래도 제가 한 번 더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백호 서버 해맑음 상단 땡땡 유튜버의 오토 의심 영상 논란 해명. 안녕하세요. 백호 서버 해맑음 상단 도방 이여부입니다. 최근 땡땡 유튜버의 불확실한 영상으로 인해 상단이 오토 상단, 제보자 찾는 질 나쁜 상단으로 낙인 찍혔습니다. 모든 거상 유저들의 오해와 상단 전체 인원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 해명합니다. 자, 1번. 은채님이 올린 유튜브 영상으로 해맑음 상단, 오토 상단으로 몰아가는 영상과 영상에 전투력 0으로 움직이는 띵호 신단 유저는 평소 상단 활동도 열심히 하고 상단 채팅도 잘하며 영상 찍히기 전에 상단 채팅에 피자 먹고 나니 잠이 오네요 라는 상단 채팅이 있었고, 영상 찍히고 나서 피자 주문 내역과 졸면서 게임했다고 해명을 하였고, 또 상단 간부들이 영상 확인 후 다른 오토 영상, 일정한 움직임, 이득을 취하려는 움직임과 다르고 띵호 신단 해명처럼 졸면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는 상황이지만 한 번 더 확실하게 확인하는 차원에서 AK에 직접 문의하여 불법 프로그램 사용 내역이 있는지 확인 요청하였습니다. 라고 했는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자, 보시면 해맑음 상단의 사환 띵호 신단님이 전투력 0인 상태로 2랑 진구존에 서 있어요. 서 있는데 좀 배속으로 볼게요. 1.5배속으로 볼게요.
어? 갑자기 또 아닌가? 사라졌어.
그러니까 캐릭터가 여기 서 있다가 수존에 서 있다가 이쪽으로 나와서 본캐만 살리고 다시 이쪽으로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많이 졸리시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풍속성 몬스터랑 수속성 몬스터를 헷갈릴 정도로 많이 졸린 거지. 그래서 풍속성 몬스터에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못 잡겠죠. 못 잡아서 이제 죽고 다시 나온 거죠. 꽤 오랫동안 멈춰 서 있긴 하네.
려나?
아, 근데 꽤 오랫동안 서 있긴 하네. 그래서 한동안 가만히 서 있다가 다시 이제 캐릭터 살리고,
들어갔다 또. 나왔다. 또 죽었다.
그래서 캐릭터가 이제 또 나왔고 캐릭터가 또 죽었죠. 당연히 못 잡아요. 애초에 여기는 속성이 달라서 잡을 수가 없어요.
강화세
다 살리고 들어와도 못 잡거든요.
효과 스승됨.
이게 거상은 전투력이 실시간으로 변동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전투력 0인 상태로 나와 있는데, 아마 전투에 들어간 거 보니까 불사신보만 또 사용을 했거나 아니면 다 살렸거나 둘 중 하나일 것 같아요. 근데 전투력 0인 상태로 이제 보이는 거죠.
어디가?
그래서 전투에 들어간 거 보니까 누군가는 살아있는 거야.
뭐야?
보시면 여기 은채님 영상에 타이머가 찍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중간에 한 30초 정도가 잘려 있는데 이때부터는 정상적으로 사냥을 했나봐요. 지금 8분 19초고 54초가 됐는데 지금 아무 일 없다는 듯이 평범하게 사냥 중이라고 한 거 보니까 이후부터는 사냥을 제대로 했나봐요.
갑자기 일로 오는데? 이번엔 전투력 다 채워졌다. 갑자기 다시 사냥한다.
그래서 님 방금 뭐예요? 예? 저 방금 뭐 했나요?
저 뭐 했나요? 이 이후부터는 그 귓말 내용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요런 일이 있었다. 그래서 이게 띵호 신단 사건이고, 그 다음에 계속 얘기 좀 해볼게요. 그래서 해당 캐릭터의 이 해명을 하기 위해서 해당 캐릭터의 띵호 신단 캐릭터 아이디 모원모입니다. 최근 8월 7일 일왕진군 사냥터에서 비정상적인 움직임으로 해당 유저에게 오토 사용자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해당 아이디 및 IP가 오토 프로그램 사용한 적 있는지 조사해 주시고 답변 부탁드립니다. 해당 자료 추후 법적 증거로 사용할 예정이라 제대로 조사하고 답변 부탁드립니다. GM 람차입니다. 죄송하지만 문의주신 사항에 대해서는 안내가 불가능합니다. 불법 프로그램 의심자에 대해서는 전투 방식, 게임 로그, 본인 확인 등 다수의 정보를 확인하여 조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내가 프로그램을 사용했는지 여부는 확인 및 안내가 불가능한 점 참고하여 주세요. 근데 거상은 애초에 로그를 따서 불법 프로그램을 썼는지 안 썼는지 이거를 파악할 정도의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내가 누구누군데 나 오토 프로그램 썼냐? 그런 거에 대해서 너 썼어, 너 안 썼어 에 대해서 답변을 아예 안 해줘요. 할 능력도 없고요. 그래서 사실 뭐 내가 억울하다라고 얘기할 수는 있지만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는 이제 뭐 답변 같은 걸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고, 영상에 전투력 0으로 죽어있던 상단원 스크린샷들을 심지어 2명인데 3명인 것처럼 사실 확인도 없이 제보자에게 받은 스샷들을 보관해두고 있다가 영상과 함께 올려 이게 우연일까라는 말을 덧붙여 상단 전체가 오토인 것처럼 유튜브에 올리셨습니다. 해당 인원들 신원 파악해 확인 후 해당 인원 1명은 식당 운영 중 틈날 때에 사냥하던 중 손님이 오면 전투 도중에 일하러 가니 그런 상황일 때 스샷이 찍힌 것 같다고 해명했고, 또 다른 인원은 컴퓨터로 거상과 모바일 리니지를 같이 하는데 거상 전투 도중에 리니지 캐릭에 공격이 들어오면 방어하고 해야 되니까 그때 거상 캐릭이 죽었을 때 스샷이 찍힌 것 같다라고 해명하였습니다. 해당 인원들이 해명은 하였지만 대도방이 한 번 더 확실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직접 AK에 문의하여 불법 프로그램 사용 내역이 있는지 확인 요청하였습니다. 제가 오토 의심을 받는데 제가 오토인가요? 전투를 0인 상태로 서 있는데 오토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뭐 역시 마찬가지로 GM 람치아가 불가능하다. 거기에 대해서는 안내가 불가능하다. 내가 불법 프로그램 사용을 했는지 불가능하다. 오토 계정으로 오해받고 있는데 억울한 호소인을 도와주십시오. GM 람차입니다. 불가능합니다. 라고. 자, 그래서 본인들이 직접 문의했지만 본인이 오토인지 아닌지 알려줄 수 없다는 AK 답변 때문에 대박님이 직접 해당 인원들 오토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AK에 직접 문의를 했고, 답변받은 내용에도 영상에 나온 오토 의심 유저들의 신고는 수차례 접수된 내역을 확인했지만 운영자가 직접 확인을 진행하여 비정상적인 내용이 확인되지 않는다고 답변받았습니다.
돌아온 분파, 띵호 신단, 하이눈 이렇게 3명인가 봅니다. 2명은 카바차존에 있었던 사람인 것 같고 나머지 1명이 아까 그 영상에 나왔던 그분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불법 프로그램 사용 여부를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7월 한 달간 또는 최근의 이용 내역이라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짐 람치아입니다. 전투력 0인 상태로 몬스터를 따라다니는 행위는 충분히 의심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지만 운영자가 직접 확인하지 못하거나 추후 확인을 진행하였을 때 비정상적인 내역이 확인되지 않는다면 별도의 조치를 진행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운영자의 직접적인 확인과 별개로 보안 프로그램, 게임 로그 등에서 비정상적인 프로그램의 사용 여부가 확인되는 경우 조치가 진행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땡땡 유튜버가 영상으로 인해 상단에서 제보자 보복하려고 제보자를 찾고 있다는 질 나쁜 영상으로 영상을 올렸습니다. 제보자 찾기 시작한 상단. 요 영상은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은, 자, 은채님이 올려주신 영상이고, 그러니까 내가 사냥하고 있는데 단미러브 S2라는 분이 해맑음 행수님인데 전투력 0으로 이제 몬스터를 쫓아다닌다.
깜짝이야.
그래서 이제 이분한테 얘기를 하니까, 아, 이분이 얘기를 먼저 하셨군요. 은채님이 귓말을 보내는 게 아니고 이분이 이제 은채님 방송을 보다가 자기가 언급이 되니까 테스트를 해봤다라고 이제 먼저 얘기를 한 거네요. 이란 친구도 체크하러 왔어요. 은채님이 체크를 하러 왔는데 와보니까 여기도 이 단미러브님이 여기서 이제 전투 0으로 이러고 있더라.
아까
그래서 이제 은채님 이제 본인 생각에는 제보자를 이제 찾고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카바차존이랑 이랑진구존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신고가 들어오면은 뭐 그 제보자가 누군지를 뭐 이제 알아내기 위해서 이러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영상 제목을 제보자 찾기 시작한 상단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이제 영상 제목을 올린 거고요. 자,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제 해명을 이제 한 거죠. 제보자가 누군지 관심도 없고 해당 인원 해명을 듣고 확인차 죽고 나서 전투력 0으로 전투에 들어가지나 그 몬스터를 쫓아다닐 수 있는가 상단 행수가 카바차 이랑진군에서 테스트를 했습니다. 라고 테스트 해본다고 전재산 들고 했다가 뭐 날렸다. 여러 유저들의 신고했었지만 영상에 올라간 해당 유저들과 해맑음 상단원 중 그 누구도 제재된 인원이 없습니다. 또 해당 유튜버는 평소 해맑음 도방 여부와 연락도 주고받는 사이였고 해맑음 상단에 오토 의심 유저가 있으면 알려주고 확인하여 제명하는 등 인게임 신고, AK 문의 등 여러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확실하지도 않고 확인 절차도 없이 유튜브에 박제하여 영상을 본 유저들이 해맑음 상단원들에게 각종 커뮤니티, 인게임 귓속말로 욕설 및 비방을 하며 해맑음 상단원 캐릭터의 인게임 신고 등 게임 플레이에 불편함을 겪는 중입니다. 안 그래도 신규 유입은 없고 기존 유저들도 빠져나가는 마당에 확인해보지도 않고 굳이 확실하지 않은 영상을 올려서 그나마 열심히 하던 유저들과 서로 간 의심하게 하고 분탕하게 만든 점 아이러니합니다. 라고 했는데, 자, 그래가지고 본인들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다 시청자분들마다 다 개개인의 판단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 판단에다가 맡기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요런 일이 있었다라는 이제 그런 것만 얘기를 해드리려고 요런 일이 있어가지고 해명글이 올라왔고 상세하게 좀 파고 들어보니까 뭐 이런 내용이 있었다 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요것도 얘기를 꼭 해야 될 것 같은데, 운영정책 변경 안내, 요거 글이 8월 27일에 떴죠. 다들 보시지 않았을까 싶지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서 들고 왔습니다. 거상 고객지원팀입니다. 거상 운영정책의 일부 내용이 아래와 같이 변경됩니다. 현금 거래 및 불건전 광고 게시 기준 변경. 변경 사유가 좀 웃긴데, 게임사들의 현금 거래 제재 기준 완화 추세에 따른 형평성 고려 및 게임 이용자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운영 정책을 변경을 했대요. 적용 일자는 9월 2일부터, 아직 적용이 된 건 아니고요. 변경된 운영 정책은 위 적용 일자부터 적용되며 적용 일자 이전에 제재 내역은 소급 적용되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변경 전, 매크로, 현금 거래, 문화상품권, 서버 타게임 간의 거래 및 불건전 사이트 광고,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2회부터 다 영정이에요. 현금 거래도 2회부터 다 영정이에요. 영정인데 이게 변경 후에는 1회가 7일 정지, 2회가 30일 정지, 3회부터 영정입니다. 현금 거래 구매자도 1일 7일 정지, 2회는 30일 정지, 3회부터 영정이요. 현금 거래 판매자 기준으로는 1회는 30일 정지, 2회부터 영정입니다. 그러니까 목숨이 하나 더 늘어난 거죠. 코인이 하나 더 늘어났다. 단, 판매자의 게임 이용 행위가 영리 목적에 해당되거나 작업장으로 판단될 경우 1회도 영구정지가 적용됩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그러니까 네가 애초에 spec up 할 생각이 너 없네? 너 계정 spec up은 안 하고 맨날 철괴 인형만 쳐 사가지고 하루 종일 반자판 돌리고 그거 갖다 팔고 너 쌀먹이네? 너 영정. 근데 거상을 내가 열심히 했어. 게임도 이제 캐시로 지르고 했어. 열심히 육성을 했어. 근데 내가 게임을 접어요. 거상 나 이제 피곤해서 못하겠다. 접어. 접을 때 다 팔고 떠난다. 이런 거는 솔직히 일반인 기준으로 그럴 수 있잖아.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영리 목적이라던가 작업장 이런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한번 봐주겠다. 네가 판매자여도 한 번은 봐주겠다. 이제 뭐 그런 거죠. 그래서 그렇다고 합니다. 현금 거래 구매자랑 판매자가 목숨이 한 개씩 늘어났다. 그래서 현거래를 한 번 정도는 해볼만 하다. 아!
<clears throat> 이건 아닌가? 말구야! 말구야! 아, 시청자분이 링크를 달아주셨는데 공정위한테 시정 권고 받긴 했었네. 거상 M갤러리. 시정 권고 이유. 이거는 25년 6월 23일자 게시글이네요. 계정 이용 제한 조항. 아이템 현금거래 행위가 제재 대상에 해당된다고 하더라도 계정의 영구 이용 제한 조치는 실질적으로 계약의 해지에 해당하는 효과가 발생하는 점을 고려했을 때 1차 적발 시에는 경고의 의미로 일정 기간만 계정의 이용을 제한한다거나 해당 캐릭터를 영구 제한하는 정도가 적정한 수준의 제재 조치로 판단됨. 오, 이런 내용이 있네요. 너무하다! 라는 이유로 이제 권고를 받은 거네. 공정위한테 받았다고 하네요. 공정위. 유저 입장에서 한방 컷 당해? 아니 근데 뭐 그 정도로 이게 뭐 죽을 죄는 아니지 않나요? 라고 이제 공정위에서 얘기를 한 거네요. 그렇다고 합니다. 자, 우리 유튜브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몇 주 동안 한 2주 정도를 이제 무과금하면서 쉬었죠. 쉬었는데 그때 이제 찍어놓고 못 보여드렸던 거. 백호 서버 대기열 917, 백호 서버 수요일 7시 57분 대기열 925, 925였는데 925를 놓쳤습니다. 제가 수사 찍어야지 하다 보니까 좀 내려가더라고. 그래서 대결 925가 찍혔었다. 거상 아직 안 망했어요, 여러분들. 거상 아직 안 망했습니다. 거상 살아있습니다. 경배님? 경배도 아니었을걸요, 이때? 경배는 아니고 그냥 평일이었는데 이렇게 찍혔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때 거의 막 800, 900 찍혔을걸, 맨날. 근데 이게 이제 8시가 지나서 채집 클라들이 다 빠져나요? 그러면 바로 이렇게 300, 250으로 내려가요. 여전히 채집 클라가 많다. AK가 2분기 패치에, 25년 2분기 패치에 채집 클라, 채집 재간 이것들 패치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못했죠, 결국. 결국 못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요런 내용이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렸지만요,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벤트로 뿌리는 아이템들이죠. 이번에 이벤트로 뿌리는 그 교환 포인트 75포인트로 받을 수 있는 아이템들인데, 요 친구들 이렇게 맹획, 보쿠텐 이것들이 이제 어디에 들어가는 재료들인지 다 정리해 놓은 거기 때문에 요거 보시고 이제 맞추시면 됩니다. 필요하다 하시면 요걸 받으시면 된다는 거예요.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요걸 받으시면 되고, 저는 지령셋 받을 겁니다. 킹과 지령셋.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거 제재 목록 인원. 그때 제가 맨 마지막으로 거상 뉴스 했을 때가 이때였는데 8월 1일이었는데 이때 283, 283개의 계정이 정지가 됐고, 그 다음 주 197 계정 정지, 그 다음에 210 정지, 그 다음에 139 정지. 이게 저번 주인 거예요. 8월 22일까지. 8월 22일에 까지 139, 그 다음에 8월 19일이 오늘이죠. 8월 19일이 오늘인데 오늘까지 합쳐보니까 71이야. 줄어드는 거 보소. 오토를 잡은 만큼 잡은 건가? 오토가 이제 없어가지고 이제 제재가 줄었나 이렇게? 어떻게 팍 주냐? 200, 80, 200, 210, 140, 70. 또 슬슬 덜 잡나? AK가 이제 대충 잡는 건지 아니면 정말로 많은 오토들을 다 잡아서 이제는 잡을 오토가 없는 건지 뭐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번 주 나도기획자 거상뉴스 이렇게 컨텐츠 좀 준비를 해와서 오늘 거상뉴스 나도 기획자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끝!